네. 근데 혹시 살 게 없나?
괜찮을 것 같은데?
세 개만 살게. 그럼 이거랑 이거랑 요 안에 좀 피자. 네네네네.
그냥 그대로 넣어드릴게요.
아, 네네. 잠시만요. 여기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빠 무슨 맛? 오리지널? 치즈 맛?
어, 오리지널.
뭐? 사장님 오리지널 8개 주세요.
오리지널 8개요?
혹시 여기에 담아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그렇죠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, 오리지널 하나죠? 네.
네.
네, 오리지널. 그릇이 너무 큰데?
아. <laughs>
가스호실 옆에다 좀 놔둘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릇이 많이 나니까.
아, 네. 여기. 아, 감사합니다.
예. 어서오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나도 찍어줬어.
혹시 라볶이 여기다가
네네. 아, 아우.
아, 여기에다 이렇게 들고 가.
떡 더 넣었어.
아, 감사합니다.
밤에도 이렇게 와요.
네. 저기요, 혹시 여기다 담아주실 수 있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혹시 여기다가 담아주실 수 있나요?
하나씩 따서 담아드릴게요.
아니요, 아니요. 봉투 안 쓰고 그냥 여기다가 네.
그냥 담아드릴까요?